지분 모으기 및 회사 미팅 관련 주주연합회 공식 입장. 셀트 엔돌핀님이 글을 남겨주셨고요. 일. 지분 모으기는 회사 미팅과 상관없습니다. 중단 없이 지속 추진되어야 합니다. 지분 확보를 통해 임시 주총 소집 등 회사 측의 주주들의 요구사항을 실질적으로 요구할 수 있습니다. 주주연합회는 비상대책위원회가 추진하는 지분 모으기에 적극 협력할 뿐만 아니라 함께 앞장서서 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향후 지분 모으기는 주주들의 힘을 결집하기 위해 삶의 이유님을 포함한 모든 분들의 적극적 도움을 기대하며 함께 동고동락하고자 합니다. 과거의 일은 다 잊어버리고 우리의 피눈물 같은 재산을 지키는데 다 함께 화합과 단합된 모습을 기대합니다. 또한 이공이팔 그날깔찌님의 적극적 참여도 요청드립니다. 이. 주주연합회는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자금 모금 전에 사용할 수 있도록 주주연합회가 보유하고 있는 천구백만 원의 예산 중에서 천만 원을 비상대책위원회 활동자금으로 오늘 이체하였습니다. 주주연합회와 비디에이는 서로 결집된 모습으로 지분 모으기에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회사 미팅은 지분 모으기와 상관없이 진행할 것입니다. 단 기우성 대표이사 또는 서정진 명예회장님이 참석하지 않으면 절대 미팅에 참여하지 않을 것입니다. 기우성 대표이사가 참여하신다면 주주연합회 두 명에서 세 명, 비상대책위원회 두 명에서 세 명이 함께 참석하여 주주들의 입장을 전달하고 회사 답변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오늘 아이알 팀장이 오후 네 시경에 전화하여 대표이사 참석은 법률적으로 제한될 수 있다는 답변을 듣고 대표이사가 참석하지 않으면 미팅은 없는 것으로 하겠다고 하니 다시 보고하여 내일 중에 답변을 받기로 하였습니다. 오. 주가가 연초에 비해 약 오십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을 때도 주가 하락에 대한 회사 측의 실질적 대응이 없다는 것은 주가 하락을 은연중 방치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지분 모으기를 통해 소액주주도 힘을 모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도록 모든 분들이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육. 마지막으로 셀트 주주와 셀케 주주, 셀테, 셀제 주주가 서로 반목하지 않고 한 곳으로 힘을 합칠 수 있도록 지분 모으기 외에는 일체 분란의 소지를 만들어 주시지, 주시지, 만들어 말, 말아 주시길 바랍니다. 확보된 지분은 비디에이뿐만 아니라 주주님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소중한 내 재산을 지키는 주주가치 제고에 사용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기운 내시고 결집된 모습으로 셀트리온 주주들의 기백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이에요. 힘을 합치는데 지분 모으기 외에는 일체 분란의 소지를 만들어 주지 말기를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언급을 남겨주셨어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연합 대표님께서 지금 남겨주셨던 부분입니다. 지분 모으기에 대해 찬성합니다. 그날까지 이공일팔님께서 글을 남겨주셨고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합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엔돌핀님, 허성동 입장을 듣고 싶어 기다렸습니다. 비디에이를 주주연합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지원하는 기구로 이해하겠습니다.
두 분께서 지분 모으기에 적극적인 참여를 권하시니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오늘 마스터님께서 지분 모으기의 목적에 대해서 아직 어떠한 결정도 없었고 향후 논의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전적으로 동의하면서 일단 지분을 모으는데 보탬이 된다면 저도 참여하겠습니다. 그러나 비대위의 방향에 대해서는 아직도 궁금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 게시판 분위기는 지분을 모아서 회사를 망하게 하자는 의견이 다수인 듯합니다. 지분 모아서 현 경영진들 다 물러나게 하고 모은 지분을 해외에 매각하자는 것이 회사를 망하게 하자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현 경영, 현 경영진들 다 물러나면 그렇게 주장한 사람들이 회사를 더 잘 경영할 수 있겠습니까? 지급 지분으로 모은 제 주식을 해외에 매각하면 그 회사가 내 회사입니까? 현재 떨어지는 주가와 회사의 태도에 열불나지 않는 주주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아니지요. 저는 장기 투자자로서 당분간 제 주식을 매도할 의사가 없습니다. 따라서 제 주식을 해외뿐만 아니라 삼바든 에스케이든 어떠한 회사에 매각하는 것에든 동의할 수 없습니다. 모은 지분으로 회사를 견제하고 주주 이익을 위해 활용되는 것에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 방법 또한 당연히 비대위 또는 주주연합회에 일임합니다. 그러나 회사의 발목을 잡기 위한 행동에는 반대합니다. 모은 지분으로 회사를 협박한다면 단기간 달콤한 이익은 얻을 수 있겠지만 이로 인해 회사의 성장에 영향을 미친다면 장기적으로는 저에게 손해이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공감하는 분이 크죠? 그리고 싱크풀 똥파리라고 비난하고 떠난 자들의 비대위 참여를 반대합니다. 최근 갑작스럽게 나타난 그분의 저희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그분의 경험과 추진력이 이번 지분, 지분 모으기에 도움이 되겠지만 과거의 행적을 보면 저는 믿을 수 없습니다. 과거 저수지 물빼기 할 때도 그랬고 진선방에서의 글들도 이해할 수 없으며 희망 나눔의 문제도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싱크풀에 올린 글들에도 과거에 실패한 회사와 일전을 다시 준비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 두렵기도 합니다. 이러한 의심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얻는 것도 있겠지만 잃은 것도 많을 것이란 생각입니다. 물론 진성방 주주님들의 지분 모으기 동참은 환영할 일이지만 비대위 핵심 멤버로 참여한다는 것은 반대한다는 의미입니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지분을 모아도 힘든 일인데 개인적인 생각을 올려 송구스럽습니다. 선두그룹이 너무 빨리 달리면 뒤따라가는 사람들은 따라가기 힘듭니다. 게시판에 다양한 의견이 있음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팔 년 그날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공감하고 동의하는 부분이 저는 큽니다. 많은 주주분들께서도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신약을 개발할 때 임상 데이터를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당장 임상 실패를 좌우할 뿐 아니라 후속 임상 설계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데요. 셀트리온이 임상 데이터 품질을 관리하기 위한 전문 조직을 구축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희영 기자입니다.
올해 초 셀트리온은 연구개발 조직에 변화를 줬습니다. 기존 연구개발본부와 제품개발본부에 더해 임상 데이터와 관련된 데이터 사이언스 센터 본부를 신설한 겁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센터 본부는 임상시험 결과와 데이터 통계 업무를 담당하는 바이오메트릭스와 임상 데이터 관리 및 모니터링 업무를 맡은 데이터 매니지먼트로 구성됐습니다. 임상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해 계획대로 결과가 도출됐는지 분석하는 전문 조직을 구성한 겁니다. 현재 데이터 사이언스 센터 본부 인력은 일흔한 명. 셀트리온은 데이터 사이언스 센터 본부장의 수석 부사장급 인사를 선임할 정도로 임상 데이터 품질 관리를 중요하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측은 이와 관련해 의약품 만드는 회사에서 데이터가 가장 중요하다면서 신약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임상 데이터 관리 및 통계 분석 조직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의 글로벌 임상 실패 사례가 발생할 때마다 임상 데이터 관리 실패가 원인 중 하나로 지적됐습니다. 글로벌 임상 시험 수 자체는 많아졌지만 여전히 임상의 질 관리는 미흡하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성공적인 글로벌 임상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임상 수탁기관의 역량뿐만 아니라 기업 자체의 임상 데이터 품질 관리 능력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결국에는 임상은 통계 유, 유의성, 그 p-value 값이 얼마나 신뢰도가 있느냐가 관건인 거고, 글로벌 임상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임상 통계에 대해서 어, 철저하게 검증과 그거를 판단할 수 있게끔 데이터를 갖다 분석하고 그거를 디자인할 수 있는 그런 어, 힘이 굉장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임상 데이터 전담 조직 구축은 앞으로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에 빠르게 확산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정희영입니다.
의학 뉴스에 렉키로나주 사용 범위 현장 목소리 반영한 중앙약심. 그래서 경증 환자에게 모두 사용해야, 그리고 그 반대편에는 사회적 행정적 부담 고려해서 사용 범위를 좁혀야 한다는 의견이 대립하고 있다라고 해서 기사로 나왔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식약처가 사용 범위 확대를 두고 현장의 어려움과 이론에 따른 효용 사이에 고민한 흔적이 공개됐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십 세 이상, 그리고 지금 투여 범위에 대한 확대 부분에 대한 부분이 나왔던 부분인데요. 내용물을 좀 살펴보면은요. 아, 경증에, 모든 경증에 투여해야 된다. 근데 그 반대편에 있는 사람을 보게 되면 렉키로나주를 모든 사람에게 투여하게 되면 의료진에 대한 부담이 확대될 수가 있다. 왜냐하면 볼게요. 렉키로나주가 초기 환자에게 사용하는 것이 효과라는 점은 동의하지만 우리나라는 경증 환자에 대해 생활치료 치료센터 입소를 권고하고 있음을 고려해야 한다. 생활치료센터에서 정맥 투여를 할 수 없어 렉키로나주를 투여하려면 연계 의료기관에 전원해야 한다. 그렇다면 의료 인력이 더욱 필요하고 의료, 연계 의료기관의 부담이 커질 것. 행정적 준비 없이 모든 경증 환자 대상으로 허가가 된다면 현장에서 렉키로나주를 이용한 치료 요구를 견딜 수 없을 것이라고 지금 나왔던 부분이에요. 저는 이에 대해서 할 말이 참 많은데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생활치료센터에서 동네 병원 간호사도 정맥주사 수액 놓을 줄 압니다. 그쵸? 우리나라의 원가에 공급이 되고 있고요. 사십만 원, 그쵸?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대편, 이제 우리 쪽이겠죠? 이제 많은 사람에게 좀 투여될 수 있도록 해라. 보면 내용을 보면 회의를 시작하며 자문위원 A씨는 지난 중앙약심에서 모든 경증에 렉키로나주를 사용하지 못하게 한 것에 대해 많은 전문의가 비난했다. 되도록이면 빠르게 쓸 수 있도록 효과가 좋은 약을 중등증에 가야만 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맞냐는 질책이 이어졌다고 말했다. 당연한 말이죠. 정확한 지적이죠. 전문위원 B씨는 평균 증상 발현 후 사 일 후에 렉키로나주를 사용하는 것은 늦다고 볼 수 있다. 현재 코로나 환자에게 사용할 약이 없다는 점과 중증 환자로 넘어가는 환자를 줄여서 입원 환자를 줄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모든 경증 환자를 대상으로 사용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의견을 제시했다. 우리 측에 있는 우리가 원하는 정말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러나 그 반대편에 아까 전에 봤던 그런 부분들 참 당황스럽기도 하고, 제가 그리고 우리 많은 주주분들께서 정말 많은 그 필요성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그 반대편에서 효과적이라는 점은 동의하지만 모든 우리나라 경증 환자에 대해 생활치료센터를 입소하고 있음을 권고하고 있음을 고려해야 된다. 생활치료센터에서는 정맥을 할 수 없어 렉키로나주를 투여하려면 연계 의료기관에 전원해야 된다. 그렇다면 의료 인력이 더욱 필요하고 연계 의료기관의 부담이 커질 것이라며 행정적 준비 없이 모든 경증 환자 대상으로 허가가 된다면 현장에서 렉키로나주 이용한 치료 요구를 견딜 수 없을 것. 그냥 간호사, 수액 놓을 수 있는 간호사만 확대가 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부분이 쉽지 않다고 한다면 준비가 해서 사람의 건강과 국민에 대한 건강과 그리고 치료제 주권을 갖고 있고 유효성과 안정성 그리고 국내 원가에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투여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나오면 좋겠죠. 그래서 이 내용을 정리해 보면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쳐서 그나마 나온 게 중앙약심은 투표에 따라 고위험 경증 및 모든 중등증 환자를 대상으로 렉키로나주 사용하도록 해 현장에서의 사용이 지장 없게 하기로 의견을 모았다. 근데 중요한 건 오십 세 이상이죠. 이 부분 십팔 세, 그쵸? 그리고 모든 경증 필요한 부분입니다. 항체 치료제에 대한 유효성은 정말 미국에서는 없어서 못 놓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귀한 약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머크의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암 또는 기형아 초래할 수 있도 투자에 신중해야. 그래서 안정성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이 됐죠. 그래서 팬데믹의 양상을 바꿔줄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는 평가로 주가도 많이 폭등을 했고, 그리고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그리고 미국 증시에서도 지금 이 부분이 이슈화가 됐었죠. 국내에서 또 연일 언론에서 대서특필할 정도로 많은 관심을 받았죠. 근데 이제 셀트리온 주주분들은 알고 계시죠? 더 이상 먹는 코로나 치료제로 인해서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가 영향을 받을 부분은 굉장히 제한적이다 라는 부분. 그쵸? 이 이야기, 그리고 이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어제 시장과 시장의 하락과 더불어서 주가를 공매도에 의한 과도하게 밀어버렸죠. 그리고 투매에 대한 부분 또한 나왔습니다. 그쵸? 이 부분 앞으로 나오고 한다면 셀트리온 주주분들은 그냥 날려버렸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 이 약은 임상 삼 상 논문 자료가 아니라 회사의 보도자료를 통해서 발표가 됐고 데이터가 추가적으로 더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쵸? 또 하나가 독감 치료제로 개발이 실패했던 약입니다. 그쵸? 그래서 인플루엔자, 타미플루한테 밀려서 인플루엔자 타켓으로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타켓이 아닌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타켓으로 만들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약물 재창출 부분입니다. 이게 본다고 하면 저는 렘데시비르가 떠올라요. 왜? 렘데시비르에서 유효성과 안정성에서 상당히 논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국내와는 다르게 의료 시스템, 그쵸? 보험에 대한 부분과 국가에 대한 부분이, 국가 재정에 들어가는 부분이 국내와는 상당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의료 시스템에서는 어느 정도 효능만 있으면 허가를 내리려고 하는 그런 시스템에 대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렘데시비르 유효성, 이거는 솔직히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인정을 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 물약이다 이런 부분에 대한 언급도 많이 되고 있고, 사실 진짜 우리 항체 치료제하고는 정말 차원이 다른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밀었어요. 과도하게 밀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사실입니까? 아니죠. 그럼 어떻게 하죠? 최고의 매입 기회가 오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밴드 폭에서 저점은 아닐 수 있어요. 왜? 시장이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고 변동성이 매우 확대가 되고 있다. 그래서 저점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큰 그림에서 최고의 매입 기회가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셀트리온의 주가와 시가총액을 삼, 사 년 전의 가격으로 돌려버렸습니다. 그래서 바겐세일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요. 대바겐세일 구간입니다. 어, 제가 오늘 많은 생각을 참 했는데 이거 잠깐 보고 갈게요. 차트하고. 자, 오늘 셀트리온이 이 점 칠오, 헬스케어가 사 점 오사, 제약이 오 점 영구 하락을 했어요. 자, 셀트리온 먼저 보고 갈게요. 셀트리온을 보게 되면 자, 하락 추세를 한번 그려볼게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거죠. 그걸 하락 추세라고 합니다. 이 하락 추세가 보이시죠? 하락을 할 때 왜 하락 추세를 보통 평균적으로 어제 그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 회사의 첫 번째 가치가 계속 쪼그라드는 겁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계속 쪼그라드는 거야. 그래서 회사의 자산, 대차대조표, 재무상태표도 계속 쪼그라들고 현금 흐름 창출 능력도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회사의 가치가 쪼그라지게 되면서 우하향하는 경우, 첫 번째 성장하던 회사가 성장 정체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 더 이상 이 회사는 성장이 끝났어. 성장 프리미엄을 받다가 성장 프리미엄을 받지 못하게 되면서 주가가 우하향하는 경우, 그게 바로 우하향, 하락 추세의 첫 번째 이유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자, 보자고요. 셀트리온 기준으로 일단 하락 추세 한번 맞았죠? 자, 하락하고 있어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해당 경우 한다고 한다면 이런 경우에도 회사의 규모가 쪼그라들거나 성장을 했다가 성장 정체에 빠지게 되는 경우에도 이 두 가지 경우에도 주가의 하락은 그냥 쭉 직선으로 하락하는 게 아니라 우하향하게 됩니다. 우하향할 때도 자, 그냥 빠지는 게 아니죠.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지금 기-, 과도하게 기울기가 좀 크죠? 이 말씀 드려요. 그 폭이 굉장히 크다. 지금 거의 일직선이에요. 그쵸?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경우는 많지 않다. 그럼 뭐예요? 이 첫 번째나 두 번째에 해당하는 경우라도 반드시 다시 하락 추세를 그리더라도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매입 구간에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첫 번째. 그런데 셀트리온이 일 번과 이 번에 해당하는 구간입니까? 물론 회사가 성장에 빠졌다가 이천이십 년도 가까이 지금 숫자를 아직 못 찍었죠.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껍질을 한꺼풀 벗기고 보면 어떻게 되죠? 자, 셀트리온의 실적. 본업에 대해서, 그룹에 대해서 렉키로나주를 빼고 본업에서는 정상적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생각해요. 조금 이따가 헬스케어 실적이 나오겠지만 그 부분에서 확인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했던 건 일 공장 렉키로나 그룹의 모든 첫 번째 포커스였던 이천이십일 년도에 렉키로나 물량이 이제 유럽의 정식 승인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머크의 먹는 코로나 치료제와 시장이 빠짐으로 인해서 과도하게 밀렸어요. 그리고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이 이제 곧 있으면 숫자로 나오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바이오시밀러 어제 그림 같이 한번 보고 오셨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일 공장에 대한 수출에 대한 시간의 차이로 인해서 이 정도에 머물러 있다는 거죠, 실적이. 그런데 유럽에서 일 공장의 렉키로나 물량이 드디어 헬스케어로 넘어가게 되는 그 순간, 그쵸? 유럽 승인과 수출 그리고 물밑 작업, 밑그림이 다 어느 정도 진행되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제가 언급을 드렸죠. 동물의 왕국에서 사자와 호랑이가 먼저 먹이를 먹고 나면 그 생태계는 나머지 동물들이 먹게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질서, 뭐 기준금리뿐만 아니라 달러의 양 또는 유로화, 내수 시장 또는 산업 경쟁력, 모든 경쟁력에서 미국과 유럽이 지배하고 있고 거기 중국이 치고 들어가고 있죠. 미국, 유럽, 중국, 일본이 세계의 질서를 지켜나가는 부분이죠. 그래서 유럽의 첫 번째 소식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네 개의 항체 치료제 중에서 첫 번째로 바로 이제 정식 승인에 대해서 첫 번째로 안건이 제출되었습니다. 아직 나머지 세 개는 롤링 리뷰 이 부분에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마무리되지 않았다. 셀트리온만이 이제 정식 승인을 위한 눈앞에 소식이 나올 거라 보고요. 빠르면 이번 달, 늦어도 올 안에 나올 부분이고요. 이제 이십칠 개 유럽 국가에 대규모 공급이 나올지 또는 점진적으로 나올지 그 부분을 지켜본다고 한다면 이 부분, 그쵸? 실적에 대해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셀트리온 주가 못 가는 거 아니야? 실적 못 가는 거 아니야? 그게 바로 렉키로나가 중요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래서 이 부분 바겐세일 구간이다. 명백한 바겐세일 구간이다. 단 시장은 checking해야 된다. 오늘도 시장이 많이 흔들렸죠? 코스피가 일 점 팔이, 코스닥이 삼 점 사육 엄청나게 흔들렸어요. 그래서 변동성 확대, 어제 언급드렸지만 크게 네 가지에서 바뀐 게 없습니다. 그 변동성 구간에 들어와 있고 그 부분이 안정을 취하는 게 중요하겠죠? 일 년에 대략 한 두 번 정도 시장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과도했다. 그동안 정말 많이 달렸기 때문에, 급하게 달렸기 때문에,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변동성도 확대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셀트리온 큰 그림에서 대바겐세일 구간에 들어가고 있다. 여유자금이 있다고 한다면 정말 최적의 매수 시그널이라 그런 부분들이 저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유자금이 조금이라도 더 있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 전 그런 생각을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왜? 삼, 사 년 전의 가격으로 되돌려줬기 때문에. 근데 회사의 펀더멘탈에는 아무 이상이 없기 때문에, 훼손이 없기 때문에 셀트리온 걱정, 이제 매출 이조라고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제품 개수가, 판매될 제품 개수가 열 개 이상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매출이 이조다. 여기에 영 하나가 더 붙여야 됩니다. 영업이익은 십 조, 램시마 에스씨 하나만 갖고도 매출 십 조를 일 년에 찍을 수 있는 그런 capa를 가진 회사예요. 그래서 큰 그림에서 지금 이 가격은 삼, 사 년 전의 가격으로 되돌려왔던 가격입니다. 그쵸? 시장이 빠지는 부분, 요 부분 지금 checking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럽에 대한 부분들, 이게 중요합니다. 크게 보면 더 많이 보이죠? 이게 지금 일직선으로 빠졌잖아요. 보이시죠? 완전 직선이에요. 이런 경우가 거의 없죠. 그래서 요 가격대로 지금 거의 돌려졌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매입 시기라고 보고 있어요. 단 여유자금과 장기로서 이 두 가지 원칙은 꼭 반드시 지켜야 돼요. 여유자금. 시장이 흔들라더라도 계좌잔고가 마이너스가 되더라도 절대 이 부분은 아 신경 쓰지 않고 갈 수 있는, 동행할 수 있는 여유자금과 장기 투자로서의 투자에 대한 부분, 매매나 스윙이나 이런 부분이 아니니 기업과 장기 동행의 의미로서 투자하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지금은 큰 그림에서 최적의 매입 밴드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